여기 한 소녀가 있습니다. 순수한 눈망울을 가진 이 소녀의 이름은 알리타. 이곳은 사이보그와 인간이 공존하는 26세기인데요. 선택된 자들만 살고 있는 공중도시 자렘과 자렘의 쓰레기로 살아가며 물자를 공급하는 고철도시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알리타는 고철도시의 쓰레기 더미 속에 버려진 사이보그인데요.
Actually, they just met.
사이보그 전문의사 이도 박사가 그녀를 발견하고
Miraculously intact.
It's the loneliest feeling that's
모든 기억을 잃은 채 깨어난 알리타는 이도 박사의 보살핌으로 새로운 삶을 살아갑니다.
Bad or good. That part's up to you.
인간의 감정을 배워가던 알리타는 자렘을 동경하는 평범한 소년 휴고를 만나고
Doc found you in the scrapyard. All that stuff is dumped from Zalem. So you must be from up there.
자신의 과거에 대한 궁금증을 더해갑니다.
You are someone very special.
한편 이도 박사는 알리타에게 특별한 과거의 비밀과 영혼이 존재한다는 사실을 깨닫고 미스터리한 과거로부터 그녀를 지키고자 합니다.
Not just a teenage girl. But that's just a shell. It's not bad or good. That part's up to you.
사이보그화 기술 때문에 인간의 뇌와 척추도 자원으로 취급받는 고철 도시에는 강도들이 활개를 치는데요. 이러한 무법지대에서 공중도시 자렘은 현상금을 걸어 헌터 워리어로 하여금 범죄자들을 처리하는 방식으로 고철도시를 통치하고 있습니다. 이도 박사 역시 밤에는 헌터 워리어로 활동하는데요.
Watch her die.
위기의 순간 알리타는 몸이 기억하는 대로 움직이는데 예상치 못한 자신의 전투 기술에 당황한 알리타는 자신의 과거에 대해 점점 다가서려 하지만
She's just a girl.
She contains technologies that have been lost for 300 years.
If you let her live,
She will destroy the natural order.
도시를 지배하는 악랄한 세력들이 그녀를 노리며 제거하려고 합니다. 자신이 착취와 약탈의 고철 도시를 구할 수 있는 열쇠임을 깨닫게 된 알리타는 사랑하는 가족과 친구, 새로운 세상을 위해 적들과 맞서게 됩니다.
If you break this one day, I can't fix it.
Presence of evil.
알리타 배틀엔젤의 원작인 일본 만화 총몽은 매력적인 캐릭터와 치밀한 설정으로 서구권에서도 명작으로 인정받고 있는 작품인데요. 제임스카메론 감독이 오래전부터 제작하고자 했던 것으로 알려지며 많은 관심을 받았습니다.
아바타는 알리타를 만들려는 예행연습이다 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제임스 카메론 감독은 알리타에 대한 깊은 애착을 가지고 있는데요. 사정상 각본을 로버트 로드리게스 감독에게 넘기고 제작자로 참여했습니다. 많은 장면이 원작의 연출을 디테일하게 재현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는데요. 아바타에 이어 역대급 컴퓨터 그래픽을 보여줄 것으로 기대되는 영화 알리타 배틀엔젤의 개봉일은 2월 5일입니다.